메로나를 누가 흘려가지고 메로나가 이제 썩어가지고 스며들어 있는 그 그런 잔디밭에 굴른 냄새. 그 뭔지 알겠어? 두리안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야, 야. 아, 냄새가 썩은 멜론 냄새가 나요. 우와, 되게 잘 익었죠? 노란 색깔이죠? 저번이랑 달라. 그리고 여기 보면은 벌어져 있어. 살짝 벌어져 있는 거 보여? 어, 냄새가 근데 막 못 참을 정도는 아닌데? 가까이서 맡으면 풀 냄새가 나고 멀리서 맡으면 메론이랑 메로나 썩은 냄새가 나. 음, 하수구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호들갑 떨 정도의 냄새는 아니다. 그러니까 그 비온 날에 메로나를 누가 흘려가지고 메로나가 이제 썩어가지고 스며들어 있는 그 그런 잔디밭에 굴른 냄새. 그 뭔지 알겠어? 좋아! 갈라보자! 어? 부드러워. 익어서 그런가 봐. 여기를 이렇게. 아, 아, 어, 위험해. 아, 칼 무서워, 얘들아. 갈라진 쪽으로 칼을 넣고 벌려서 뜯는 거라고? 아, 아, 어.
약한 척 니은 니은 피키피키윽.
음. 아, 약한 척? 나한테 약한 척 한다 그랬냐?
로에양 중간에 칼을 쑥 넣은 다음에 위 그리고 반대로 한번 슥싹 해주고 벌려요.
칼을 쓱 넣었어. 칼을 쓱 넣고 위아래로 반대로 쓱싹 해주고 바, 벌리라고? 아! 됐다! 바나나랑 향긋한 냄새가 방 안에 풍기는데? 얘들아, 그렇게 구리지 않아, 생각보다. 이거를 이렇게 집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이, 이 상태로? 바로? 진짜 바로 먹나? 음, 일단 아보카도 같은 느낌의 질퍽질퍽한 아보카도 같아서 이거 꽉 누르면은 막 으깨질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 아, 헉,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달아. 엄청 달고 엄청 고소하고 망고랑 바나나랑 섞은 데다가 식감은 아보카도 같고, 뭐야, 맛있어. 어떤 느낌이냐면 맛은 있는데 굳이 이거를 먹어야 될까? 굳이 이렇게 비싼 걸 먹어야 될까? 냄새까지 참아가면서 맛은 있는데 와, 근데 진짜 달다. 뭔가 생각보다 재미없는 반응이 나와버렸어. 비명 지르면서 냄새난다고 호들갑 떨면서 유튜브각 좀 찍으려 했는데 맛있는데? 어머니 불러와도 될까, 얘들아? 아니, 여기 오래? 부끄러워서 그래? 부끄러운가 봐, 엄마. 여기서 먹을래, 그냥?
달고 고소해.
어. 얘들아, 노잼.
<laughs> 아, 노잼. 이 비주얼이 좀, 좀 그렇다. 진짜 뭐랄까, 설탕을 엄청나게 많이 넣은 아보카도 식감에 메로나랑 망고랑 바나나 합친 맛. 엄청 달아서 솔직히 진짜 혀가 얼얼해. 혀가 얼얼할 정도로 달아. 음, 맛있어. 음. 아니면 혹시 내가 괴식 아가씨라 불리잖아. 혹시 나 진짜 마비된 거 아님? 나 예상 못했어. 어떡해? 방송각 안 나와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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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위험물이 아닌데? 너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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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고구마에다 김치 먹는 것 같아요. 아, 느끼해! 너무 느끼해! 아, 니글니글해. 거짓말 치지 말라니. 인터넷 매체가 너무 두리안에 대해서 안 좋게 포장한 거 아니야? 하수구 냄새도 안 나는데? 나 그러면은 강아지 한번 줘볼까? 얘들아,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냄새 맡아볼래? 어때, 냄새? 별로 기겁하지 않는데? 오히려 자꾸 냄새를 더 맡는데? 야, 아, 해봐. 먹는다, 먹는다. 어, 먹었어, 먹었어. 오, 잘 먹어. <laughs> 로에가, 로에가 정리해줌. 하나도 냄새 안 남. 호들갑 떨 정도 아님. 혹시 나 그냥 나 괴식을 그냥 먹는 체질인가? 음, 음. 아, 홍어도 좋아해. 입맛 없을 때 홍어 먹으면 짱이야. 삭힌 홍어를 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속 아플 때 먹으면 속도 괜찮아지고 입맛도 돌아. 음, 나는 삭힌 홍어 아니면 안 먹어. 그냥 홍어 뭔가 밍밍해가지고 삭혀 먹어야 돼. 아, 그냥 내가 잘 먹는 것 같아. <laughs> 에이, 컨텐츠 망했어, 얘들아. <laughs> 호들갑 떨었어야 되는데.